여러분 반갑습니다. 윤양준입니다. 오늘 리더십 고사성어로 들고 나온 성어는 혜전탈우라는 고사성어입니다. 혜전탈우, 지름길 해도 되고 지름길로 질러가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질러갈 해, 밭전, 빼앗을 탈, 소우, 밭을 질러갔대서 소를 빼앗아 버렸다. 농부가 소를 몰고 밭을 가로질러 갔대서 밭주인이 그 농부의 소를 빼앗아 버렸다. 지은 잘못에 비해서 그 벌이 지나치게 무겁다, 이런 의미죠. 전한시대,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2200년 전에 쓰여졌다고 여겨지는 이 춘추좌시전이라는 역사서에 이 혜전탈우에 관한 기사가 실려 있습니다. 이 춘추좌시전은 춘추시대 노나라의 좌구명이라는 사람이 지었다고 여겨지는데요. 좌씨가 지었대서 좌시전이라고도 하고 좌전이라고도 합니다. 이 춘추시대에 진나라라고 하는 약소국이 있었죠. 이 진나라의 대부벼슬을 하던 하징서라는 사람이 자기가 섬기던 영공이라는 임금을 죽이고 스스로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러자 이 진나라와 국경을 맞대고 있던 강대국 초나라의 장왕이 이 진나라를 공격해서 하징서를 처단했습니다. 그리고 그 진나라 영토를 빼앗아서 초나라 영토로 삼아버렸습니다. 그러자 이 초나라의 여러 신하들이 장왕에게 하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하고. 그런데 그 많은 신하 중에 오직 한 사람, 신숙씨라는 신하는 축하하지 않았습니다. 화가 잔뜩 난 장왕이 신숙씨를 불러다가 다그쳤습니다. 많은 신하들이 나의 조처에 대해서 하례하는데 너는 어찌 축하 인사 한마디가 없는 거냐? 신숙씨가 아뢰었습니다. 어떤 농부가 소를 몰고 밭을 가로질러 갔는데 그 밭주인이 그 농부의 소를 빼앗아 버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징서가 자기 임금을 죽이고 왕위에 오른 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왕께서 하징서를 처단하신 것까지는 잘하신 일입니다. 그런데 그 나라까지 빼앗아 버린 것은 가혹한 일입니다. 지나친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축하를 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초나라 장왕은 과연 춘추오패의 일원이던 강국의 군주답게 자기 잘못을 깨끗이 담박하게 인정하고 그 진나라 영토를 돌려줬다. 이런 고사에서 혜전탈우라는 성어가 유래하게 된 것입니다. BC 210년도에 저 유명한 진시황이 지방 출장길에 병을 얻어서 죽었죠. 그런데 이 진시황이 죽은 이듬해, 그러니까 BC 209년도 7월에 이 진나라에 대대적인 민란이 일어났습니다. 이 민란의 지도자는 진승이라는 고농이었습니다. 고농. 이 고농은 머슴과 같은 신분이죠. 근데 이 진승은 우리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진승이 보통 고농이 아니었던 모양입니다. 그가 한 두 마디 말 때문에 우리들도 잘 알고 있는 것이죠. 연작안지 홍국지지제리 이런 말이 있는데, 제비나 참새가 어찌 기력이나 권위의 뜻을 알겠는가? 왕후장상 영유종호리요. 왕이나 제후나 장군이나 재상이 어찌 씨가 따로 있겠는가? 누구나 노력하면 왕후장상이 될 수 있는 것이지. 이런 포부를 갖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진승이. 이 진승이 가난한 농민 900명을 리드하고 있었는데, 이 진승에게 아무 날 아무 시까지 어양에 900명을 이끌고 도착하라는 나라의 명령이 있었습니다. 이 어양은 지금의 북경시 미룬구라고 해요. 예. 북경시 미룬구, 그러니까 북쪽이죠. 근데 이 진승은 아랫지방 사람이란 말이죠. 자, 진승이 나라의 명령을 받고 북경을 향해서, 즉 어양을 향해서 900명을 이끌고 가는데, 도중에 대택향이라는 곳, 지금의 안휘성이라고 그래요. 안휘성 숙현이라고 하는 곳인데, 이 대택향에서 큰 비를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앞을 분간할 수 없는 비를 만나가지고 질척거리는 그런 상황에서 도저히 멀리 떨어진 어양까지 정해진 시각에 도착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고 말았어요. 그런데 당시 이 나라의 국법은 아무나 아무 시까지 어디 어디에 도착하라는 나라의 명령이 있는데 그걸 지키지 못하면 불문곡직하고 사형에 처하도록 되어 있었다, 이런 말씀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같은 뜻을 가지고 있던 동지 오광이라는 사람과 이 진승이 다시 말해서 쉽게 말해서 역적모의를 하게 됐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노력해서 가더라도 시간을 지켜서 어양에 도착할 수가 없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도착해도 죽을 일밖에 없다. 왕후장상이 따로 있으랴. 우리가 나라를 세워서 왕후장상을 하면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설득을 해가지고 반역을 하게 됐다, 이런 말씀이에요. 지나치게 가혹한 국법, 형벌이 이 사람들을 반역하게 만드는 거죠. 빵 하나를 훔쳤대서, 빵 한 조각을 훔쳤대서 5년이나 징역살이를 하라고 선고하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반성문을 쓰게 하거나 하루 이틀 빵집에서 일을 하도록 하면 합당한 처분일 텐데 5년간이나 징역살이를 하라니. 얼마 전, 그러니까 2020년 5월에 경주에서 어떤 젊은 부인이 5살 된 자기 딸의 어깨를 두어 번 이렇게 툭툭 쳤다는 그런 그 초등학교 2학년 학생 9살 된 남자 어린이를 자전거를 타고 가던 그 어린이를 자기의 자동차로 뒤에서 덮친 일이 있었죠. 자칫하면 죽을 수도 있었던 그런 사고를 친 거예요. 사소한 어린이들의 다툼에 어른이 지나치게 대응한 혜전탈우의 전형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소가 밭을 가로질러 갔으면은 적당한 피해 보상이면은 될 일인데 소를 빼앗는 처분을 한다는 것은 가혹하지 않겠습니까? 지각 한 번 하면은 퇴학이다. 결근 한 번 하면은 해고다. 이런 법이 있다면은 이 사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혜전탈우의 우는 우리들도 일상생활에서 자칫하면 범할 수도 있는 그런 우가 아니겠습니까? 작은 일에, 사소한 일에 크게 화내는 일 같은 거 우리가 경계하면서 살아가자. 이런 취지에서 혜전탈우라는 성어를 들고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